그 차 보험 이력부터 보여달라 그러고, 성능지도 정확하게 꼼꼼히 보여달라 그러고, 성능지에 대해서 설명을 정확하게 해달라고 하시는 게 가장 좋은 방법 중에 하나죠.
음, 침수차는 굳이 걱정 안 해도 된다. 있으면 오히려 사가라.
네. 네. 딜러들이 다 귀찮아해요.
그쵸, 네.
아, 다 안 해주려고 그러고, 아, 별거 아니에요, 이렇게 간단하게 하고 넘어갈 수도 있어요.
네.
안녕하세요, 달인카 최혜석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달인님. 네. 오늘 저희가 들고 온 주제도 우리 또 소비자들이 많이 걱정을 하는 부분들, 이제 차를, 중고차를 구매하러 왔을 때 어, 이런 부분은 좀 어떻게 해야 되지?
네.
이런 부분은 좀 어떻게 되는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할 부분들을 저희가 좀 들고 왔거든요.
네.
그래서 오늘 주제는 이제 사고 이력과 참, 침수 차량 관련한 또 질문 들고 왔는데요.
네.
일단은 어, 중고차를 볼 때 가장 먼저 확인해야 할 사고 이력 체크 방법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이제 보험개발원에서 사고 이력 조회하는 거죠. 차량 번호로. 그러면 그 차량 번호로 조회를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딜러들이 보여주는 성능지.
음.
일단 첫 번째, 두 번째가 가장 저희가 제일 기본적으로 해드리는 것 같은데,
음, 아, 그럼 그 일반인들도 그냥 차량 번호만 조회하면 찾아볼 수가 있는 건가요?
소비자들은 아마 결제를 하고 진행을 하셔야 돼요. 근데 저희 같은 경우는 여기에 연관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저희는 그냥 무료로 하는 거니까 가능은 하죠. 그래서 보시는 것마다 보험 이력도 조회를 다 해달라고 하시면 돼요. 내가 마음에 드는 차가 있으면 그 차 보험 이력부터 보여달라고 그러고, 성능지도 정확하게 꼼꼼히 보여달라고 그러고, 성능지에 대해서 설명을 정확하게 해달라고 하시는 게 가장 좋은 방법 중에 하나죠.
음. 그럼 그런 걸 내가 물어봤을 때 그런 것들을 속여서 말하는 경우는 없나요?
네. 있지 않을까요? 여기 수원에 제가 알기로는 딜러가 한 오천 명 가까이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네.
뭐 아무래도 있긴 있겠죠. 어디든. 네.
큰 걸 좀 작게 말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그렇죠. 아, 별거 아니라고 얘기를 할 수도 있겠지만 모르겠어요. 그 부분에 대해서는 누가 그렇게 장사를 하는지 안 하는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있다고 봐요, 아직까지는. 네.
아, 그럼 어쨌든 소비자들이 잘 보는 게 중요할 것 같은데, 그러면 그걸 뽑아달라고 한 다음에 어떤 부분을 좀 잘 중점적으로 봐야 되는 건가요?
네. 어, 만약에 이제 보험 이력이랑 성능지를 봤을 때 보험 이력은 있는데 건수가 되게 많아요. 보험 이력 건수가 되게 많은데 성능지에는 아무것도 체크가 안 돼 있어요. 왜 보험 이력이 이렇게 큰지 그런 거를 부분적으로 중심적으로 물어보시는 게 가장 효과가 빠르겠죠. 네.
아,
그러면 거기에 부연 설명을 딜러가 해주지 않을까요? 근데 대부분 예, 이거는 그냥 딜러들이 되게 간단하게 아무것도 아니에요 라고 하고 넘어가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음, 음,
근데 그거에 대해서 조금 꼬치꼬치 캐물으면 딜러가 다 부연 설명을 하고, 만약에 자기 차가 파는 게 아니다 그래도 뭐 차주한테 물어보든 어떻게 해서든 알아내서 부연 설명을 더 해드릴 거예요.
아,
그래서 그렇게 해서 좀 딜러를 약간 괴롭히면 조금 더 명확하게 정확하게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그쵸. 이게 아무래도 내 차를 사는 거고 내 차를 사면은 몇 년을 탈 텐데 그것 좀 한 번쯤 이렇게 좀 정확하게 알아보고 가는 게 또 소비자 입장에서는 더 맞지 않을까 싶긴 하네요.
네. 근데 딜러들이 다 귀찮아요.
그쵸, 네.
어, 다 안 해주려고 그러고, 아, 별거 아니에요, 이렇게 간단하게 하고 넘어갈 수도 있어요.
음.
그렇기 때문에 조금 그 부분에 대해서는, 그래서 시간은 여유 있게 오라고 하는 말이 그 이유 중에 하나예요.
음. 음.
너무 촉박하게 오시면 내가 그런 부분을 다 놓칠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그 부분에 대해서는 내가, 내가 놓친 거잖아요. 그러면은 대부분 소비자는 누구 탓을 해요? 딜러만 탓을 한단 말이에요.
음.
그러니까 그런 부분, 왜 딜러가 체크를 안 해줬냐? 예, 지들도 안 하려고 그래요. 빨리 끝내고 싶어요.
또 다음 차 팔아야 되니까.
그렇죠. 다음 손님도 받아야 되고. 그러니까 그거는 소비자, 딜러 잘못도 있지만 소비자도 잘못은 있어요.
음. 음.
그러기 위해서는 딜러를 괴롭히라.
음, 괴롭혀요.
제가 이거는 제 영상에 보면 어딘가에 있을 거예요. 딜러를 괴롭히다 보면 무조건 그 부분에 대해서 더 명확하게 알 거예요.
음.
그러면 소비자도 궁금증은 해결이 되잖아요.
아, 그렇죠. 그래서 우리 중간 여담이죠. 우리 다리님은 또 차량 판매하실 때 한 두세 시간 잡고 오시라고 항상 말씀을 또 해주시잖아요.
아, 요즘에 시간이 늘어났어요.
또 늘어났어요.
예, 아, 요즘에는 제가 지금 몸이 좀 안 좋았다가 지금 이제 영상을 다시 찍는 거잖아요.
데이트인데요, 거의? 네.
제가 한동안 진짜 일월 달에서부터 안 좋게도 너무 아파가지고 좀 많이 쉬었어요.
음.
그래서 올해 처음 이제 영상을 찍는 거잖아요. 손님을 보면 기본 한 네 시간이 이제 좀 넘어가더라고요.
아.
차 한 대 팔기가 쉬운 게 아니더라고요.
와.
그래서 제가 몸이 좀 많이 아파졌나 봐요. 근데 시간은 그렇게 여유가 있어야지만 내가 놓칠 부분도 더 꼼꼼하게 챙길 수 있다고 생각해요. 네.
어. 어, 근데 개인적인 궁금증이 있는데 다른 분들은 어쨌든 빠른 시간 내에 빨리 팔아서 빨리 팔아서 다음 차 팔려고 하는데 다리님은 왜 그렇게 많은 시간까지 투자하면서 한 분 한 분 한 대를 이렇게 팔아 나가시는 건지.
네. 네. 아, 그거는 저는 그거예요. 왜냐하면 손님이 저를 보고 오셨잖아요. 저를 보고 오셨는데 그 부분에 있어서 계약할 때까지는 되게 웃으면서 계약을 해요.
음.
집에 가실 때까지 웃으면서 헤어져요.
음.
근데 뒤돌아서면 그 고객님이랑 하자가 터지면 인상을 써야 되잖아요.
아.
그게 싫어서. 왜냐면 제가 그 부분에 스트레스 받는 걸 너무 싫어해요.
음. 음.
이 직업도 솔직히 스트레스를 엄청 받는 직업이거든요.
네.
근데 그런 거 갖고도 또 크레임 터지고 스트레스 받고 이러면은 제명이 못 살 것 같아서.
음.
그 아싸리 차라리 저는 그런 걸 방지하기 위해서.
음.
근데 백 퍼센트라는 건 없어요.
음.
저도 사람이고 기계잖아요, 차는.
음. 네.
제가 최대한 한다고 했는데도 문제가 되는 부분이 있어요.
음.
뭐 그 부분에 대해서 추후에 어떻게 처리를 해주느냐에 따라서 달려 있는데, 저는 그래서 시간이 좀 많이 걸리는 것 같아요.
음.
그런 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아.
왜냐하면 카센터 누구든 다 가요, 요즘에는.
네.
간다 그래서 그냥 끝나는 게 아니라 진짜 점검을 볼 게 뭔지 정확하게 보고, 그러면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정확하게 어, 하자가 안 생기겠다, 생기겠다.
음. 음.
제가 차를 골라주는 것도 그것도 제 몫이에요.
음.
소비자가 마음에 들어요. 무조건 소비자는 마음에 들지만 내 눈엔 마음에 안 들어요. 안 하면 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그런 부분 때문에 시간이 더 오래 걸려서 저는 그렇게 하면은 좀 위헌에 더 방지를 하기 위해서 시간이 더 그렇게 걸린다고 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우, 멋있으십니다. 그러면은 이제 다음 또 질문을 좀 드리자면은, 어, 오늘 주제가 이제 사고차, 침수차 관련된 주제거든요.
네.
그래서 침수 차량을 구별하는 방법이 있나요?
네. 침수차요? 아, 요즘에는 침수차를 그냥 있으면 사가세요.
네.
모르는 척하고 사가세요. 백 퍼센트 환불이고요. 그 다음에 정신적인 피해 보상도 받을 수가 있어요.
아, 그래요?
에, 만약에 그냥 의심이 돼도 사가세요.
<laughs>
그리고 <laughs> 신고를 하세요. 그게 가장 현명합니다.
아, 침수차.
요즘에는 침수차가 다 폐차를 하게끔 되어 있어요.
법으로.
법적으로. 예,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침수차가 있다, 그냥 사가세요. 아니, 모른 척하고 사가세요. 그리고 나중에 정신적인 피해 보상까지 다 청구하세요.
아, 예전이랑 많이 바뀌었네요.
예, 지금은 이제 법이 침수차를 아예 폐차를 하게끔 되어 있어요.
음. 음.
예전에는 이제 보험사에서 다 물어주고 그 수리해서 뭐 경매로 나오고 막 이랬었거든요.
음.
지금은 그런 게 없어요.
아.
그러니까 만약에 있다 쳐도 사가세요.
네.
그리고 돈을 더 뜯어내세요.
음.
예, 그게 가장 현명합니다.
음. 아, 침수차 부분은 예전에는 뭐 말이 많았죠. 요즘 뭐 사실 최근에 뭐 구매하실 생각이 있으신 분들한테는 침수차는 굳이 걱정 안 해도 된다. 있으면 오히려 사가라.
예, 예. 지금 소비자분들도 의심을 안 해요.
네.
왜냐면 이게 예전에 그게 법이 바뀌면서 뉴스에서도 엄청 매스컴을 탄 거기 때문에 이 부분은 웬만한 분들은 거의 다, 다 알고 있습니다.
음. 아.
근데 간혹가다 의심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럴 때는 그냥 사가세요.
음.
사가서 보상받고, 예, 정신적인 피해 보상까지 뜯어내시면 더 이득이세요.
음.
그리고 더 좋은 차를 구매하세요. 예.
음. 아.
제가 한 가지 팁 드린 거예요.
아, 좋습니다.
<laughs>
어쨌든 오늘 저희가 사고 이력과 침수 차량 관련해서 질문을 좀 몇 가지 드렸는데, 중요한 거는 중고차를 이제 구매하러 갔을 때 이제 뭐 보험 이력이라든지 사고 이력을 조회해달라고 말씀을 또 드리고, 그거 나왔으면 그걸 코치코치 깨물어라.
네. 네. 네.
네.
그렇죠. 아무래도 그런 부분을 세심하게 챙기면, 솔직히 중고차 시장에 오면 와, 차 보다가 놀래요.
음. 음. 음.
왜냐하면 여기는 없는 차가 없잖아요.
네.
거기에 정신이 팔리는 게 아니라 내가 딱 살려고 하는 차, 그 부분에 대해서 조금만 집중을 해서 구매를 하시고 딜러를 계속 괴롭히다 보면 좋은 차는 구매하실 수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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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알겠습니다. 어쨌든 달인 오늘 또 좋은 말씀 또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